네, 여러분들 짤랑짤랑 짤랑짤랑. 네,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소띠 이월달 운세 너무 고생들 많이 하셨죠. 여러분들 스물아홉 살 정축에 나는 소띠가 있고요. 마흔한 살의 을축생입니다. 쉰세 살의 계축생입니다. 여러분들 예순다섯 살의 신축생입니다. 네, 일흔일곱에 기축생 나는 소띠 여러분들. 여러분들 일단 스물아홉 살부터 여러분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분들 금전이 조금 돌지가 않네요. 네, 직장은 여러분들 괜찮다라고 얘기를 해요. 어, 근데 금전에서 여러분들 조금 욕심을 부리면 안 되실 것 같아. 약간 뭔지 모르게 돈으로 다 걱정할 일이 있다라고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금전은 조금 조심하고 넘어가셔라. 네, 여러분들. 자, 직장의 온기는 좋습니다. 네, 사업의 온기도 여러분들 너무너무 좋고요. 네, 매매 들어옵니다. 이거 내가 다 여러분들 일일이 다 오방기 뽑고 점사 보고 여러분들에서 다 적어놓은 겁니다. 애정전선에 문제가 생긴다. 우리 스물아홉 살 정축에 나시는 분들, 예? 약간 좀 뭔지 모르게 건강도 안 좋다. 건강을 챙기고 넘어가셔라. 뭔지 모르게 건강이 안 좋다라고 하십니다. 자, 그 다음으로 마흔한 살 을축생입니다. 여러분들. 네. 금전 좋아요. 네. 직장도 좋습니다. 단 사업하시는 분들, 여러분들 조금 막힘이 있어요. 이월달에. 그거는 본인들이 여러분들 너무 무리하게 사업을 추진해서 그래요. 소소하게 가세요. 여러분들. 매매 온기 좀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월달에는 매매하시려면은 여러분들 조금, 어, 내가 뭔지 모르게 조금 챙기고 넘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애정의 온기 여러분들 조금 떨어집니다. 애정도 여러분들 좀 살피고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네. 자, 건강입니다. 건강은 괜찮아요. 음, 건강도 너무너무 괜찮고 나쁘지가 않아요. 네. 건강 좋습니다. 네. 자, 그 다음으로는 쉰세 살의 계축생입니다. 네, 이분들 그동안 사십 대 때 고생 많이 하셨어요. 자, 금전의 온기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 네. 자, 직장에서는 여러분들 조금 내가 힘들 수준이 들어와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여러분 너무너무 좋고요. 무리한 투자 여러분들 하지 마세요. 무리한 투자는 금지입니다, 여러분들. 네, 매매 온기 들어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계축이라는 소띠 여러분들입니다. 애정의 온기 여러분들 너무너무 좋고요.
사랑이 막 싹 틉니다. 근데 건강적으로다가 약간 뭔지 모르게 조금 이상설이 도니까 건강을 좀 챙겨라 라는 말씀을 좀 해드리고 싶네요. 자, 그 다음으로 육십오 세 신축생입니다. 여러분들 금전의 운기 여러분들 너무 좋고요. 네, 나쁘지 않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여러분들 너무너무 좋고요. 네, 하지만 사업하시는 분들 조금 욕심을 내려앉고 무슨 계약 쓸 일이 있다라고 하는데 신중하게 여러분들 계약을 쓰셔야 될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자, 매매 운기는 좀 떨어집니다. 여러분들 이월 달에. 음, 물론 나라 경제가 어려운 것도 있겠지만은 여러분들 매매 운기가 좀 떨어져요. 지금. 애정은 너무 좋다라고 하시고, 네, 여러분들 건강도 여러분들 그동안 안 좋았던 건강들이 여러분들 다시 발복을 한다. 네, 여러분들. 자, 그 다음은 일흔일곱 살 기축생입니다. 네, 금전 너무 좋고요. 네, 네, 직장 다니시는 분들 다른 데로 옮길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직장에서 지금 옮기시면 안 됩니다. 사업하시는 분들 너무너무 좋고요. 네, 매매 온기는 떨어집니다. 지금 내가 뭔가 매매를 해야 되고 내가 뭔가를 해야 되는 분들은 조금 여러분들 기다리셔야 돼요. 네. 자, 애정의 온기 따봉! 여러분들 너무너무 좋아요. 애정. 네, 여러분들 무슨 일흔일곱 살에 무슨 애정이냐. 그 옛말이에 백세 시대예요. 여러분들 건강 좀 챙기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건강을 챙기고 넘어가셔라. 여러분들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 소띠 이월달 운세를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 이제 고생이 끝나고 여러분들 집안 내, 어, 가정 댁내에 좋은 일들만 있기를 박수무당 용궁도령 최기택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용궁도령 최기택입니다.